빨간 잠바, 태주 씨.
아이고, 뭐야? 뭐예요? 뭐야, 어떻게 오셨어요?
타고 왔어요.
어머, 아예 몰랐는데? 우와, 어떻게 오셨습니까?
걸어서 왔습니다.
제가 너무 늦게 나왔죠?
네.
누나들이 주인공은 제일 끝에 나온다고.
아, 아니, 주인공 아닙니다.
아, 또 있어요, 누가?
아니, 인사드리고 오느라 옷을 제일 늦게 갈아입어야 되니까, 막내니까 또 인사드리고 와야 되니까.
아. 뭐 오늘 무대하다 안 넘어졌죠?
아, 오늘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아까 넘어졌다는 소리 들었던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넘어졌어요. 오늘 잘했어요. 예. 아이고, 추우신데, 아니, 추운데 이거 파카 같은 거 입으시지. 오늘 날씨 진짜 추웠는데. 아이고, 늦게까지 이 못난 나태주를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또 인사.
왜냐면 더 못나지 않아야 되니까, 더 예뻐져야 되니까 마음속으로 계속 채찍질을 하는 겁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알겠죠?
누님들에게 하트 한번 쏴주세요. 아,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누님들에게.
갑니다.
빵! 이야, 저격이다, 저격. 아!
그리고 이거 내가 하나 만든 거.
아, 맞아. 오늘, 봐서, 오늘 멋졌더라고, 사진. 오야.
짠, 짠. 요것도 받으시고, 받으시고, 받으시고.
어머. 어, 예, 어머. 쏘네, 쏘네, 쏴. 어우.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짱짱.
깡깡.
짱짱짱짱.
태주 씨 멋져.
사인 해줄게요. 어디다 갈까요? 여기다가. 짠, 여기 있습니다. 사진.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차 조심, 차 조심.
네, 뭔 일이야?
차 조심.
태주 씨, 안녕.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퇴근 잘하세요.
들어가십시오.
예.
따뜻하게 입고 다니십시오. 네.
네, 찍고 있습니다. 그죠? 아, 너무 멋져.
요거 사진 찍어주세요. 네. 저 사진 찍어주세요. 이거 이쁘다.
같이 또 너무 이쁘다.
번쩍번쩍해요, 지금. 와.
갈수록 너무 어려지는 거 아니에요?
예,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이쁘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푹 주무시고 조심히 가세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가세요.